그댄 나의 별. 안녕하세요. 저는 마리 퀴리에서 마리 퀴리 역을 맡고 있는 옥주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희가 두 달여간 공연을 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, 아, 저녁에 물론 하나 더 있지만 네, 저는 이제 지금이 막공입니다. 그래서 막공 인사를 살짝쿵 하려고 하는데 배고프세요? <laughs> 괜찮으세요? 네, 일단 어, 순서대로 마지막 인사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.
제가 제가 먼저 안녕하세요.
다음부터.
아멜리에랑 루이스 역을 맡은 주다은입니다.
자, 다음은 누가 하실래요?
제가 네, 안녕하세요.
누가 울래요? 네, 민수 씨 들어볼까요?
폴 역할을 맡았던 장민수라고 합니다. 이게 어느 작품이 이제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기까지 되게 많은 과정과 시간이 필요한데 그 과정을 계속 함께 해온 저한테는 이 작품이 너무나 소중합니다. 그런데 이 작품, 이 소중한 작품을 어, 너무나 지금 많은 관객 여러분들
사랑합니다. 네, 우리 관객분들 정말 많이 사랑하고요. 어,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저만 남았나요? 네, 어, 저는 오늘 절대 울지 않을 겁니다. 네, 저 스스로 많이 다짐을 했고요. 제가 이 작품을 작년에 보면서 어, 저 작품의 저 인물로 살아보고 싶다. 어, 내가 지금 과연 내 삶을 충분히 잘 살고 있는 것인가. 여러 가지 질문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. 어, 이 작품을 하게 되고 그때를 떠올렸을 때 내가 이 작품에서만큼은 커튼콜 끝까지 옥주현으로 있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했습니다. 음, 위인을 연기한다는 것이 참 영광스럽고 조심스럽고 그리고 그만큼 위인인 만큼 드리는 메시지가 크고 깊기 때문에 끝까지 여러분들께 어, 마음속에서 울고 싶은 옥주현이 아니라 여러분들 가슴속에 무언가를 큰 메시지를 심어준 마리 퀴리로서 존재하고 싶다라는 약속을 하고 왔거든요. 잘 지켜지고 있어요. 네, 저 역시나 이 작품을 하면서 많은 힘을 얻었고 좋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많이 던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 시간이 정말 감사하고 비록 우리가 힘든 시기를 모두 지나오고 있지만 어떤 시기에나 자신의 마음속에 꼭 떠올려야 되는 등불 같은 이야기가 있잖아요. 그런 작품이 저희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려운 시기에도 발걸음을 해주시고 함께 공감해주시고 나눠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깊은 감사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. 제가 공연을 하기 전에 저기 뒤에서 어, 기도를 할 때 여기 왔다 가신 분들은 코로나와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게 해주십사 기도를 매일 드렸어요. 진심이에요. 진짜인데 그게 꼭 이루어질 거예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저는 계속 좋은 무대에서 아, 다음 주 몬테크리스토입니다. 여덟 시간 반에. <laughs> 다음 작품에서도 여러분들의 시간을 충분히 책임질 수 있는 좋은 배우로 네, 준비해놓고 기다릴게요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